경제적 자유로 가는 첫걸음, 하루 10분 돈 공부의 김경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예금금리보다 대출금리가 빨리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꾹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세상의 모든 가격은 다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이 되죠. 그러니까 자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려는 사람, 자금의 공급이죠. 그리고 돈을 빌리려는 사람, 자금의 수요입니다. 이 두 가지가 시장에서 만나서 결국 가격, 금리를 결정하게 되죠. 자, 그런데 이 빌리려는 사람과 빌려주려는 사람이 시장에서 다이렉트로 만나는 게 아니라 중간에 은행이라고 하는 금융기관이 끼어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정확하게 수요와 공급이 만들어내는 가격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한국은행이 얼마 전에 기준금리를 0.5에서 0.25% 올린 0.75%로 상승시켰습니다. 자, 다음번에 금융통화위원회는 9월 달엔 열리지 않기 때문에 10월 12일 날 열리게 되는데 올해 들어서 한 번 정도 더 금리를 올릴 수도 있다라고 한국은행은 시사를 했습니다. 자, 과연 금리가 올해 두 번 올릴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할 텐데, 자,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추이는 그동안에 계속해서 글로벌 경제 위기, 이 저금리 상황 때문에 계속해서 낮아져 있다가 그 이후에 코로나로 인해서 0.5%, 그러니까 사상 유례가 없을 정도로 낮은 금리를 15개월간 유지하다가 이제 한 번 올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번 올린 거가 뭐 이렇게 대단히 영향을 주겠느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시장에서는 금리 인상의 후폭풍으로 이틀 새 4조 7천억이라고 하는 뭉칫돈이 예금으로 몰렸다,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8월 초에 비해서 8월 말 기준으로 했을 때 무려 5조 원 가까이가 예금으로 더 몰렸다, 이런 이야기죠. 자, 금리가 이렇게 조금만 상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금이 크게 유입이 늘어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워낙 저금리였기 때문에 약간 금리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이런 유동자금들이 예금으로 몰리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반대로 예금금리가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간다라고 하는 실망이 시장에 전해지게 된다면 또 상당히 많은 예금들이 또 바깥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그만큼 금리에 민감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특히나 지금은 대출을 강하게 억제하고 있죠. 가계대출 증가에 대한 우려를 정부가 강하게 표하고 있기 때문에 서민들, 그러니까 실제로 진짜 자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정말 이중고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금리도 오르는데 대출도 점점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대출금리는 기준금리가 오르기도 전에 사실 6월부터 2% 대출금리가 사라질 정도로 이미 금리는 올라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볼멘 소리가 있는데요. 자, 우선 대출금리의 기준이 되는 코픽스 금리가 뭔지를 먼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코픽스 금리가 뭐냐? 코픽스 금리라고 하는 것은 시중에 8개 은행이 평균적으로 얼마의 자금을 조달하고 있는가 하는 그 평균 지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은행이 자기 자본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출을 해주는 게 아니죠. 예, 은행도 다른 사람에게 돈을 빌려서 여러분들에게 대출을 해주는데 그 빌릴 때 자금을 몇 퍼센트로 조달했느냐라고 하는 그 평균 지수가 바로 코픽스입니다. 자, 그런데 은행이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은 정말 여러 가지죠. 여러분들에게 예적금을 받기도 하고 시장에 RP라고 하는 채권을 발행하기도 하고 또 양도성 예금증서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을 하는데 결국 그 자금을 조달하는 금리가 은행 입장에서는 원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원가가 낮고 대출금리가 세면 은행 입장에서는 소위 말하는 예대마진이 늘어나겠죠. 이거를 보통 우리가 net interest margin, 그래서 순수하게 은행이 금리 차이로 보는 수익을 이야기하는데, 자, 이 코픽스 금리라고 하는 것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발표를 합니다. 자, 그런데 코픽스 금리는 아무래도 시장 금리의 영향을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준금리는 8월 26일 날 올라갔지만 사실 시장금리는 이미 금리가 인상될 것을 예상하고 먼저 움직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코픽스 금리는 현재 0.95인데요. 이게 6월부터 급격하게 이렇게 상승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국고채 3년물 금리가 우리나라의 자금 시장에서의 가장 수요와 공급을 잘 나타내는 금리다라고 우리가 여러 차례 얘기를 했는데, 국고채 3년물 금리도 올해 들어와서 올 초부터 빠르게 상승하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기준금리는 그동안에 묶어놨지만 시장금리는 이미 앞서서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코픽스 금리가 시장금리의 영향을 받아서 좀 빠르게 움직인 거다. 이렇게 설명을 아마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갑자기 드는 의문이 있는데요. 아니, 그러면 시장금리가 빠르게 움직여서 대출금리가 기준금리가 바뀌기 전에 먼저 반영을 했다면, 예금금리도 시장금리를 반영을 하는데 그럼 예금금리는 왜 이렇게 더디게 올라가느냐? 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자, 우선 여기서 우리가 기준금리와 시장금리의 차이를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기준금리는 뭐냐? 기준금리는 한마디로 말을 하면 은행이 자금을 조달할 때 예적금만 가지고 조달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예적금 외에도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을 하는데, 은행은 은행 예금 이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받는 예금 이외에 RP라는 방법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합니다. 자, 근데 이 RP가 뭐냐 하면 2008년 3월 이전에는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는 콜금리라 그래서 은행 간의 단기 차입금 금리를 기준금리로 썼습니다. 그런데 2008년 3월 이후부터는 7일짜리 환매 조건부 채권, 다시 말해서 RP의 금리가 기준금리가 됐다는 거죠. 자, RP라는 것은 아주 단기적으로 발행하는 채권을 이야기하는데 보통 7일짜리를 많이 발행을 합니다. 자, 내가 A라는 은행이 1,000억이 필요해요. 그러면 일단 1,000억 원어치 RP를 시장에 발행을 합니다. 그러면 그 은행의 1,000억을 다른 은행이나 또는 한국은행이 RP를 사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은행은 RP를 발행한 은행은 1,000억 원을 조달하게 되는 거고, RP를 산 그 은행 같은 경우는 1,000억 원을 빌려주게 되는 거죠. 그럼 일주일 후에 A은행은 원금 1,000억 원에 기준금리 0.75% 이자를 더해서 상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은행과 한국은행 간의 이런 거래에 있어서 RP금리라고 하는 것이 지금 기준금리이기 때문에 기준금리가 지금 0.75라는 이야기는 은행들은 RP 채권 시장에서 자금을 0.75%로 빌려주기도 하고 빌리기도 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금리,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그 시장 금리와 금융기관이나 한국은행이 빌릴 수 있는 자금 조달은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일반 경제 원리로 봤을 때 시장금리를 반영을 한다고 하더라도 왜 대출금리가 더 빠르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경제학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자, 자금의 공급과 금리의 관계는 공급 곡선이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봐야 돼요. 공급 곡선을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겠지만 상당히 가파르죠. 자, 가파르다라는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금리에 민감한 변화에도 공급이 굉장히 크게 움직인다 이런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금리가 1%일 때는 자금의 공급이 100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금리가 10% 정도 떨어져서 0.9로 떨어지면 자금의 공급은 얼마나 떨어지느냐? 80으로 떨어진다. 다시 말해서 금리는 10% 하락을 했는데 자금은 20%가 하락을 하죠. 반대로 금리가 0.1% 올라서 10% 올라가면 1.1%가 되면 자금은 120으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금리, 다시 말해서 가격 변화에 따라서 공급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인다. 이것을 우리가 경제학에서는 공급의 탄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조금만 금리가 올라가도 돈을 빌려주겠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조금만 떨어져도 돈을 안 빌려주겠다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이런 탄력성이 높은 시장. 그래서 자금이 가격, 여기서 말하는 가격은 금리겠죠. 금리에 대해서 공급 탄력성이 매우 탄력적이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반면에 돈을 빌리려고 하는 수요, 자금의 수요죠. 이 수요 곡선은 이렇게 그려집니다. 아까 공급이 굉장히 가파랐던 공급 곡선에 비해서 수요 곡선은 굉장히 완만하죠. 자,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한마디로 수요 탄력성이 낮다, 비탄력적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걸 한번 그림으로 보면 금리가 많이 올라가도 자금의 수요가 그렇게 크게 줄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지금과 같이 금리가 대출이 억제되어 있고 규제가 있는 상황에서는 금리를 아무리 높게 올린다고 하더라도 빌리겠다는 사람의 수요는 전혀 줄지 않는다라는, 한마디로 말해서 수요 탄력성이 가격에 대해서 매우 비탄력적이다. 자금이 가격에 대한 수요 탄력성이 비탄력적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말을 해서 빌리려고 하는 사람이 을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대출금리가 더 빠르게 올라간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쉽게 그냥 편하게 얘기하자면 왜 대출금리가 더 빠르게 움직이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뭐 시장금리의 영향을 더 많이 받고 은행이 아무래도 갑의 입장이다 보니까 대출금리를 좀 더 먼저 움직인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지만, 경제학적으로 보면 자금의 공급 곡선은 가격에 탄력적이고요. 그리고 수요 곡선, 자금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의 자금 수요 곡선은 가격인 금리에 비탄력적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